하고 그 창원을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마스크와 비대면. 지금 우리 어제 저녁에 날새기 해가지고 그 거푸집은 거짓 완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오늘부터 그 이번 주말까지 전자명함 솔루션을 완비를 할 로드맵을 넘겨줬어요. 그래서 이번 주말까지 다 했으니까 저는 이제 무서워요. 왜냐면 그 다음 주 주말까지는 지금부터 10일간 어떤 형태로든 목숨 걸고 해가지고 전자명함 솔루션을 만들겠다. 그리고 우리가 IoT, Internet of Things, Internet of Thought, 우리가 생각을 인터넷으로 어떻게 옮길 것이냐, 어떤 물류나 오프라인에 있는 것을 어떻게 옮길 것이냐, 여기를 중점으로 IoT 8989를 메이저 리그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것하고 그 맞게 전 세계는 비대면, 어디 지하철을 타도 KTX를 타도 버스를 타도 공공기관에서 그 이 마스크를 쓰지 않는 것이 그 불법처럼 되다시피 해가지고 그 이 마스크를 어떻게 공급할 것이냐, 이제 이런 문제 대면에 있습니다. 그리고 만날 필요 없이 전화통화 아니면 톡 이런 것으로 또 만날 수도 있고, 우리 사이트의 지사 소식, 그리고 오늘의 PPT, 그리고 오늘의 상품, 그리고 공지사항, 이런 것들을 이 안에 딱 들어왔어요. 이것은 그 우리가 타이 153, 그 이전에 덤, 그 이전에 그 버디버디 7979 이런 것 했던 이 솔루션에서는 없던 기능으로서 이 안에 자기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지사장하고 소통할 수 있는 이런 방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서 보시면, 그리고 문제점이 있으면 오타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 경영자 방에 올려주시면 그때그때 반영해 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어제 저녁에 난리가 나버렸어요. 세계사에 없는 일이 벌어져 버렸어요. 미국 주식이 12% 빠져버렸어요. 12%. 우리나라는 어제 난리가 난 것이 3% 빠진 거예요. 오, 난리 났어. 이게 12% 빠졌다는 말은 2만 포인트에서 2만 몇, 2만 2천 포인트가 빠져버린 거예요. 10%가 빠졌다는 말은. 그래서 우리가 미국이 전격적으로 제로금리, 마이너스 금리를 선언해버렸어요. 우리나라 김주열 총재도 그 1.25%에서 1.25% 연리예요. 또 원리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연리 1.25%에서 0.75% 0점대 이율로 우리나라는 전 세계가 오늘 매경신문에 보니까 여기에 탁 치면 우리나라도 0.5% 0점대 진입했다. 중국 생산 천 마이너스 돈 풀기 효과 볼까? 전 세계가 지금 돈을 풀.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나라 전 국민한테 100만 원씩 나눠주면 내일 모레 줄 것 같아요. 선거 줄 것 같아. 주면 어떻게 이 세상이 바뀔 것인가? 100만 원씩 준 돈이 커요, 안 커요? 경제 없냐한테는 안 커요. 100만 원 주면 인생 바뀌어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뀐 사람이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어떤 플랫폼 가진 사람이 부자로 나서는 때가 돼요. 100만 원 오면 어떻게 어디 막걸리 3병 먹을까 이런 불쌍한 사람들이 돈 왜? 돈 하나 넣어본 지 오래다 쓰기에 바빠요. 가난한 사람은. 근데 그 돈이 어디로 가요? 장사한 사람이나 일하는 사람 플랫폼. 이게 저는 이번이 거대한, 그러면 그 정책이 되든 안 되든 준비해야 돼, 안 돼야 돼요? 우리가 전자명함 솔루션을 목숨 걸고 이달 말까지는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를 시스템적으로 우리는 비대면 어떤 형태로든 100일 이내에, 100일 이내에 다 재택근무합니다. 우리가 다음 네이버가 본사만 하나 놔두고 그 알아서 전파하는 것처럼 이 사이트 이내에서 다 지사장끼리 할 수 있게 모든 것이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이 세상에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인위적인 것이 문제예요. 근데 인위적인 것보다 더 문제가 뭐냐면 자의적으로 자기 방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오늘 그 최진석 교수의 반야 5-3강을 제가 들어봤어요. 그리고 저녁 내내 그걸 보는 과정에 우리가 그 2012년에 최진석 교수의 우리가 이 세상을 보이는 대로 볼 것이냐, 보고 싶은 대로 볼 것이냐. 가난한 사람과 패자들은 항상 보고 싶은 대로 봅니다. 근데 우리가 보이는 대로 볼 수 있는 힘이 인문학의 힘입니다. 보이는 대로 볼 수 있는 힘.
오늘 여기 마스크를 가지고 마스크를 구체적으로 오늘 내일 사이에 제가 생일에 20년 전에 봤던 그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일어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오늘 통화, 어제 통화, 오늘 새벽에도 통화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 신문에는 홍석천 휴업선언, 홍석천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홍대 입구에 잘 나가는 가게 잠시 쉬는 중이다. 이게 가게들이 지금 속출하죠. 우리가 일반 가게들 가보면 막 10분의 1 토막. 그럼 이 속에서 우리는 가게 없으면 우리도 움츠려서 슬퍼하거나 노여울 것이냐. 이 기회가 뭐냐. 인류는 한 번도 흑사병이라든지 이 전염병에 망해 본 적이 없어요. 이건 내일 모레 종교인들은 말세가 되어가지고 지금 인자 그날이 왔다 가는데 그 사람들의 행동은 그날이 아니에요. 이거를 기회로 보는 거예요. 이거 돌파될까요? 안 될까요? 망하지 않아요. 망할 때 망하더라도 이것이 돌파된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식이 이 언저리가 에? 어제 조금 빠졌으니까 이 언저리가 바닥일 것 같다. 그런데 어제 미국이 시그널을 줬어요. 미국의 leading company, leading nation, 선도 국가로서 미국이 떨어지면, 옛날에 미국이 기침하면 아시아는 독감 걸려 죽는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한국은 펀더멘탈이 좋은 것이에요. 왜냐하면 핸드폰 시대에 핸드폰의 최강국이에요. 어떤 형태로든 중국과 더불어. 그럼 아까 어제는 3%밖에 안 빠졌는데 미국 월요일 날 문 열자마자 12%가 빠졌. 이 앞전 금요일 날 폭락하고 나서 어제 또 폭락 맞았어요. 우리나라 월요일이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분한테 문자를 넣었어요. 근데 어제 방어 잘 해냈어요. 미국은 하루 늦으니까 어제 대폭락이 일어나 버렸어요. 그럼 오늘은 더 중요하겠죠, 우리가. 미국 돈을 따라가는데. 그리고 전 세계가 돈을 찍어내는데 우리나라는 전 세계가 돈을 찍어내면 일본처럼 변한다 그 말이에요. 일본이 이렇게 된 것이 딱 두 가지거든요. 제로금리 and 양적 완화. 양적 완화 가로치고 돈 찍어내버리는 거예요. 이게 돈을 찍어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죠. 돈을 쓸 수 없는 사람은, 예를 들어 경제 엄니한테 돈 뺏는 것은 옛날에는 도둑질을 할 때 어떻게 뺏었냐면 너 돈 내놔 해가지고 뺏었어요. 돈 양을 두 배로, 총량이 1억 원이 있는데 1억 원을 더 찍어내버렸어요. 그러면 2억 원이 되면 돈의 가치가 어떻게 돼요? 반으로 떨어지겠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돈 쓸 곳이 있는 나하고 돈 쓸 곳이 없는 이경자 엄니는 1억 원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는 돈의 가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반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50%로 떨어져 있는 거다 그 말이에요. 지금 이 양적 완화의 증상이 무한대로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갔다 오면 아예 전자명함 솔루션하고 이걸 바꾸려고. 왜냐하면 대대적인 손질을 하려고 그래요. 마케팅은 바꿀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마케팅은 대한민국 법률 안에 있는 유일한 합법 소개수당 50%, 두 명만이라는 프로젝트에서 만원짜리 숏 40하고 전자명함 솔루션을 합쳐보려는 거예요. 그러면 어제 여러분들이 김경란 원장이 보내드렸던 오늘 동영상 올라와 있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김경란 원장이 갑자기 이틀간 오늘 대학 졸업했을까요? 아니에요. 날마다 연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약국에 이보다 더 중요한 건 폐기 대상 마스크를 재포장해서 판매해본다. 그럼 이런 찬이는 이거 처죽일 짓을 하고. 왜? 마스크의 진풍경이다 그 말. 우리가 대한민국은 재택근무 중. 그리고 이 기업체마다 다 이제 이런 재택근무 왜 모여 있으니까 8만 명 삼성 반도체 기흥 공장 이런 데서 어떻게 8만 명이 모여 있어요? 한 명 걸리면 다 죽는데. 그래 모든 대기업도 지금 이 시대가 아까 코로나 시대가 되니까 이렇게. 그럼 여러분은 뭘 대응해요? 우리도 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100일 이내에 모이는 것을. 그러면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생각을. 우리가 디지로그, 이어령 교수가 썼던 한국인이 이끄는 첨단 정보사의 그 미래의 키워드는 디지로그다. 이것도 합성어죠. 디지털하고 아날로그의 합성어예요. 이 오프라인과 온라인은 합쳐져야 돼요. 여자하고 남자는 합쳐져야 돼요. 그리고 무형과 유형이 같이 가야 돼요. 사이트는. 이 안에 나의 로직을 여러분들은 저보다 나이 더 드신 사람들은 50살 더 먹은 사람들은 어디가 강해요? 아날로그가 강해요. 그러면 디지털을 강화해야 돼요. 이 스마트폰에 남의 거 받아가지고 숑숑숑 하는 것이 아니라 글쓰기라든지 자막글씨라든지 아니면 동영상에 글씨 넣는 거 이거 배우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염성범 사장하고 그 강주의 김경란 원장 그리고 우리 박나희 대표를 중심에 내세워서 이 솔루션을 가져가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천재냐? 아니에요.
디지털화를 날마다 디지털 세계의 특징을 내가 며칠 전에 이야기했죠. 99% 맞고 90점 맞고 10개 중에 9개 맞히고 하나 틀리면 아날로그에서는 90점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디지털에서는 99점 맞고 하나 틀리면 그것은 틀린 거예요. 로직에 접속을 아이디 박나이 거 비번 한 자리 틀리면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가요. 커서 하나만 들어가도 못 들어간다고. 그 번호 쫑쫑쫑쫑 치고 엔터 한번 치고 뭐야 슬래시를 치든지 커서 한번 누르고 나서 들어가잖아요. 안 들어갑니다. 인터넷 세계가 그렇습니다. 0하고 1밖에 없는데 그 하나 공간 이것이 잡아먹기 때문에 우리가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어떻게 연결할 것이냐. 근데 지금은 직장 내에 직장 근무 방식의 전쟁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면 1차 대전, 2차 대전은 실제로는 1차 대전, 2차 대전은 1차 대전은 유럽에서, 2차 대전은 유럽에서 그리고 아시아 그 일본에서 2차 대전에 참여했지만 우리가 1차 대전, 2차 대전은 결과론적으로는 유럽의 패권이 미국으로 패권이 완벽하게 넘어간 거예요. 그 넘어갈 때 제일 잘한 민족이 있어요. 망했으면서도 거기에 기생했던 그 조직 어디예요? 일본. 일본은 한국전이 나오면서 빅2로 성장해버렸어요. 이게 망해가지고도 우리가 융합할 수 있는, 어디에 내가 융합할 것이냐, 이건 아주 중요하죠. 근데 1차 대전, 2차 전쟁을 국가 차원으로 볼 것이 아니라 산업사에 보면 뭔 전쟁이냐면 남녀 간의 직업 전쟁이 되어버렸어요. 직장 전쟁이 되어버렸어요. 1차 대전, 2차 대전이 일어났을 때 유럽의 여자들은 그 이전에 직장이 없었어요. 남자들이 전쟁터 가니까 그 기계 공업이 1770년부터 150년간 이끌어온 그 공장 기계를 돌리는데 꼭 남자가 필요해요? 여자들이 그것을 20, 30년간 대체하는 과정에 공장장이 알아버렸어요. 공장에 남자들이 일을 잘한 것이 아니라 여자들이 일을 더 잘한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전쟁이 끝나고 나서 남자들이 전쟁터에서 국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싸우고 돌아왔는데 남자들이 돌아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것이 그때 뭐가 나오냐? 그 전쟁에서 생리대가 나옵니다. 왜? 그 이전에는 생리대가 필요 없었어요. 여자가 집에 있었으니까. 근데 여자가 사회생활 하니까 거기에서 또 여자들한테 무엇을 줍니까? 여자 후생에 생리휴가를 주는 이런 제도들이 그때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 코로나는 우리가 근무 방식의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재택근무. 근데 재택근무는 어디에서 또 실제로 일어났어요? 온라인에서는 일어나고 있다 그 말이에요. 회사 오지 말고 네가 해가지고 보내는 거야. 우리 전산도 여기 출근 안 하잖아요. 필요할 때만 오잖아. 그래 안 그래? 지금 자기 일이 정확하게 있는 사람들은 문제가 없어요. 재택근무 이런 것이 상용화 되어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2020년에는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일이 없으면 내 일이 없어요. 내 일이. 내 일이 없는 사람은 내 일이 없다고. 내 일을 찾아서 무엇을 공부해야 될 것이냐, 이걸 우리는 생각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광촉매 기능성 마스크, 깔끔한 마스크 하나만 줄 수 있어요? 저희가 지금 도입하려는 이 마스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착용해 본 지금까지의 마스크 중에 최고 같아요. 부드럽고 착용감 좋고. 예? 좋아요? 처음 보죠 오늘. 인터넷에서 내가 올려. 예. 근데 이걸 차보면 기적이 일어나요. 근데 빨아서 쓸 수 있고 탄탄하고 착용감이 기존에 그 지금 뭐 여러분이 쓰는 것은 다 그 유치원생들이 만든 장난감 같아요. 이것은 한번 쓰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사이에 이 공장하고 출하해가지고 전 세계를 어떻게 갈 것이냐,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방식을 저희가 찾아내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깔끔한 마무리, 이건 한번 차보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다른 걸 못 찹니다. 에? 아니, 제 거 저기 있어요. 두 번째, 깔끔한 마무리, 자외선 차단, 그리고 그 우수한 통기성.
그래서 이런 제품을 자외선 차단, 우수한 통기성, 미세 입자 차단, 재사용 가능 할 수 있는 광촉매 이 물질로 할 수 있는 모든 업종을 해가지고 이것을 메인 제품으로 바꾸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어떻게 갈 것이냐. 생산량이 별로 안 돼갖고 하루에 그 10,000개에서 2만 개밖에 안 돼가지고 문제지만 10,000개를 다른 사람 주지 말고 저희 여기에다가 그 8989 IoT 연결하라 마크를 2개 넣어가지고 진행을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까지 로드맵이 나오면 이 시스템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지금은 이것이 뗀 것 같아요. 나한테 주라는 데도 많은데 몇일 전에 지인한테 받아가지고 했는데 캔슬 나왔어요. 왜냐하면 너무도 그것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좋은 제품, 아날로그에 있는 이 유형의 제품을 이 사이트에 올리는 IoT 8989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내 일을 찾아서 내일의 행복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험 성적서가 그거 시험.